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영쌤이에요. 오늘은 벌써 현대미술사 작가탐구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알아볼 작가는 어, 현대미술사의 거장인 파블로 피카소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 이십 세기 대표적인 천재화가 피카소를 이야기하면 떠오르는 그림이 몇 개 있죠? 뒤에 보이는 작품은 피카소의 대표적인 그림인데요. 정말 이 그림을 그린 피카소를 천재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마치 어린아이가 그린 것처럼 뒤죽박죽 섞인 이상한 화면에 사람의 얼굴이라고 할 수 없을 괴상한 그림인데요. 이렇게 이상한 그림을 그렸던 피카소는 괴짜였어요. 피카소의 얼굴을 보면 굉장히 개구쟁이처럼 생긴, 어, 장난기 가득한 웃음을 짓고 있는데요. 피카소의 작품을 보면서 그의 작품 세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피카소를 본 사람들은 아마 그가 굉장히 그림을 못 그리거나 드로잉 실력이 부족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피카소는 그림을 굉장히 잘 그렸어요. 그럼 피카소가 십 대, 즉 청소년 시기에 그렸던 그림을 한번 볼게요. 정말 잘 그렸죠? 피카소는 어릴 때부터 예술적 재능에 두각을 나타낸 천재였어요. 열여섯 살엔 미술교사인 아버지보다 그림을 더 잘 그렸다고 해요. 인체의 비례, 명암, 형태 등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 없는 그림을 그려냈어요. 그럼 이렇게 그림 실력이 뛰어났던 피카소가 왜 어린아이와 같이 서툰 그림을 그렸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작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피카소는 스페인 출생으로 주로 프랑스 파리에서 활동한 입체주의 화가입니다. 여러분, 무슨 무슨 주의로 끝나는 단어는 미술사조를 뜻한다고 했죠? 둘째, 입체주의란 르네상스 이후 지속되어 온 원근법을 파괴시키고 삼각형, 사각형 등 기하학적 형태를 단순화하거나 해체 조합하는 작품을 아우르는 미술사조를 뜻합니다. 조금 어려운 미술 용어로 설명되었는데요. 쉽게 말해서 사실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형태를 뒤죽박죽하게 이상하게 그린다는 뜻이에요. 나중에 그림을 보면서 설명해 줄게요.
셋째, 피카소는 평생 동안 작품 활동을 하면서 만 삼천여 점의 그림과 칠백여 점의 조각 작품을 만들었어요. 넷째, 미술 활동을 통해 사회적 문제를 알렸어요. 피카소의 작품 중에 게르니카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샤갈이 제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그림을 그렸듯이 피카소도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 그림을 그렸답니다. 다섯째, 회화는 아름다워야 한다는 전통적인 고정관념을 버리고 자연의 형태를 그대로 재현하지 않았어요. 사물이나 대상을 있는 그대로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그림을 그렸다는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다시점에서 본 대상을 하나의 화면에 그렸어요. 다시점이란 것은 여러 시선에서 바라본 것인데요. 이것 또한 작품을 보면서 설명해 줄게요. 피카소의 작품을 보기 전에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 작가 미켈란젤로의 작품을 볼게요. 르네상스 시대의 대표적인 걸작 피에타입니다. 이 작품 또한 인체의 비례, 동작, 균형이 모두 조화롭게 이루어진 조각이죠. 죽은 예수를 품에 안고 있는 어머니 마리아의 모습을 정교하게 만든 조각품인데요. 숭고하고 아름다운 장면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잘 만든 작품이에요. 다음으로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걸작 최후의 만찬입니다. 앞서 피카소가 어렸을 때 그렸던 그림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묘사하는 방법과 이 그림에서 사람을 표현한 방법이 비슷하죠? 인체의 비례, 동작, 크기 등 모든 부분이 정확하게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식사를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의 장면을 한 컷의 사진으로 남긴 것처럼 모든 사람들의 얼굴, 표정, 동작, 인체의 비례가 정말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재현되었어요. 특히 이 작품에서 중요한 것은 단 하나의 시점으로 대상을 보고 그리던 전통적인 관점으로 작품을 제작한 것인데요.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이 그림을 정면에서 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화면에 좌우 대칭적으로 창문이 있는데요. 거리가 멀어질수록 창문의 크기가 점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이 그림을 바라보는 사람이 하나의 시점에서, 그러니까 이 장면을 이 장면 앞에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작품 속에 적용된 원근법에 의해서 화면에 깊이감이 생겼어요. 공간감이 생긴 거죠. 창문의 크기가 뒤로 가면 멀어질수록 크기가 점점점 작아지는 것이 이 원근법에 의해 공간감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그럼 피카소의 작품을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피카소는 회화는 아름다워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르네상스 시대에 사용하던 원근법을 파괴시키고 그림을 뒤죽박죽 이상하게 그리기 시작했어요. 아비뇽의 처녀들이라는 작품 속에 등장하는 여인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솔직히 말해서 진짜 못생기게 그리지 않았나요? 이목구비도 삐뚤삐뚤하고 형태도 뒤죽박죽한 것이 도대체 유명한 화가가 그린 그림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작품은 다시점에서 본 여인들의 모습을 그린 작품이에요. 여인을 위, 아래, 오른쪽, 왼쪽 여러 방향에서 본 모습을 한 화면에 담아서 그렸기 때문에 형태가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마치 어린아이가 서툰 솜씨로 삐뚤삐뚤하게 그리듯이요. 눈, 코, 입의 형태가 제각각이에요. 꿈이라는 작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시점에서 바라본 여인의 모습을 한 화면 안에 그렸답니다. 우는 여인이라는 작품을 살펴볼게요. 먼저 두 눈은 정면에서 바라본 시점이고 코는 옆에서 바라본 시점에서 관찰하여서 그렸어요. 이처럼 피카소의 작품이 괴상하고 어색하게 보이는 이유는 하나의 시점에서 바라본 정직한 모습을 있는 모습 그대로 재현한 것이 아니라 여러 시점에서 바라본 모습을 한 화면 안에 표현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본 피카소의 작품을 보면서 솔직히 저건 나도 그리겠다는 생각을 해봤죠? 하지만 이 당시 미술의 세계에선 그림의 원근법을 없애고 여러 각도에서 바라본 단면을 한 화면 안에 구성하는 방식을 그려낸 작가는 없었어요. 피카소가 그 첫 번째 시도를 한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피카소는 이십 세기 현대미술의 시작을 알리는 위대한 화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카소가 사회적 문제를 다룬 작품도 제작했다고 했죠. 게르니카라는 작품은 전쟁을 주제로 한 작품이에요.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군이 스페인의 게르니카라는 작은 마을을 공습하면서 죄 없는 시민들이 억울하게 죽어나가던 비극적인 장면을 그림으로 그린 것이에요. 스페인 출신인 피카소는 이처럼 독일군의 무자비한 공격을 비판하고 이 만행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그림으로써 기록했어요. 이 그림 속엔 여러 의미를 뜻하는 상징적인 요소들이 있는데요. 비극적인 전쟁의 한 장면이지만 무채색의 회색조로 덤덤하게 표현했고 자세히 살펴보면 비극적이고 슬픈 장면이 정말 많은 그림입니다. 숨어있는 장면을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이 장면은 어디에서 많이 본 그림이지 않나요? 맞아요. 앞서 보았던 르네상스 시대 대표작 피에타입니다. 죽은 아들을 안고 오열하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을 피에타에서 죽은 예수를 안고 있는 마리아의 모습처럼 형상화한 그림이에요. 한국인의 학살이라는 작품은요, 앞서 보았던 게르니카처럼 전쟁을 주제로 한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육이오 전쟁을 주제로 한 그림이에요. 죄 없는 민간인을 학살했던 군인들의 만행을 드러내는 작품입니다. 남자들은 모두 전쟁터에 나가고 마을을 지키고 있던 여성들과 어린아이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했던 군인들의 만행을 드러내는 작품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면 임신을 하고 있는 여인들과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굉장히 두려움에 떨면서 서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죄 없는 민간인들을 향해 총구를 건, 겨누고 있는 군인들은 마치 감정이 없는 로봇처럼 묘사되었어요. 이 작품은 고전주의를 대표하는 작품을 패러디한 그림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피카소의 여러 작품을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회화는 십구 세기 말까지 조금씩 변화를 거듭하지만 그럼에도 회화는 자연을 재현하는 것이라는 말을 깨부순 화가는 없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클로드 모네가 자연의 모습을 시시각각 변하는 인상에 따라서 다채롭게 표현했지만 자연을 있는 모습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재현하는 것을 중점에 두었어요. 단지 그 색깔만 여러 가지 형태로 바꾼 것이거든요. 또한 빈센트 반 고흐도 자신의 감정을 표출하듯이 다양한 붓터치와 강렬한 색채를 활용했지만 어떠한 사물이나 풍경의 형태를 우리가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변형하거나 이상하게 바꾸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피카소의 그림을 봤을 때 우리는 굉장히 어색함을 느껴요. 왜냐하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재현한 것이 아니라 뒤죽박죽 형태를 바꾸거나 다양한 시점에서 바라본 화면을 이상하게 섞어서 그렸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피카소의 그림은 마치 어린아이가 그린 것처럼 굉장히 서툰 솜씨로 그렸다고 느끼는 것이에요. 이처럼 피카소는 그림에서 원근법, 즉 공간감과 깊이감을 없애버리고 화면을 평면감 있게 표현하는 정말 대단한 시도를 했기 때문에 현대미술사에서 이 작가의 그림이 위대한 업적으로 남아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완전히 새로운 표현을 창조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림을 잘 그리는 영역을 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피카소는 청소년기 시절에 이미 르네상스 시절, 시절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의 작품처럼 굉장히 사실적이고 섬세하게 표현한 그림을 완성했지만 그 단계를 넘어서서 자신의 한계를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거듭하여서 현대미술사의 업적에서 중요한 작품을 남겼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피카소의 작품을 마치 어린아이가 그린 서툰 그림, 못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현대미술사의 한 획을 그린, 한 획을 남긴 중요한 작품을 그린 작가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현대미술사 작가 탐구 다섯 번째 작가 파블로 피카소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섯 번째 작가의 스토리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